안녕하세요, 민물고기 고수입니다. 자, 뭐 따로 설명드린 거 없을 것 같아요. 고어텍스, 예, 고어텍스, 고어텍스, 예, 고어텍스 등산화입니다. 예, 고어텍스 등산화고요. 자, 제가 어, 어제, 예, 뭐 낮까지 이렇게 비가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했는데, 어, 노지 한번 이렇게 나가봤습니다. 노-, 저녁 늦게, 예, 도-, 노지 한번 나가봤는데, 어, 평소에 에어컨을 틀고 다니다가, 예, 갑자기 이제 가장 낮게 이제 뭐 히터를 틀긴 틀었지만 가장 낮게 이제 히터를 틀었어. 예, 그 정도로 뭐 이제 갑자기 이제 뭐 하루 만에 가을이 왔고요. 어, 지금 뭐 신발 같은 경우, 의류 같은 경우 지금 앉아 있으면은, 일반적으로 앉아 있으면은 촉촉하게 서리가 내립니다. 예, 밤낚시 하실 때 파라솔 같은 거 하-, 필히 준비하시고요. 의류 같은 것도, 예, 일반적으로 물이 침투하기 쉬운 재질보다는 그래도 뭐 꼭 방수라든지 발수가 안 되더라도, 예, 소재 보면은 침투 딱 이 신축성이 별로 없는 의류에서 보면 침투를 별로 못해요. 예, 당연히 신축성이 많은 우리 추리닝 같은 경우 있죠. 예, 요런 것들이 이제 면 요런 것들이 침투를 많이 하고요. 예, 축축 젖으면 상당히 찝찝합니다. 날씨까지 추운데. 자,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만든 뭐 소재죠. 예, 고어텍스 뭐 따로 뭐 길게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저도 네임밸류 뭐 따지고 자시고 하기 싫은데, 에, 블랙야크 고어텍스 등산화뿐만 아니라 이거, 이거는 지금 제가 뭐 블랙야크라고 해서 뭐 따로 이렇게 추천드리는 게 타 브랜드 뭐 네파 뭐 밀레 뭐 레드페이스 뭐 마운티아 뭐 어떤 할 것 없이 오리지널 이 고어텍스 등산화 사이즈 다 있고, 예, 지금 뭐 할인, 할인이라기보다 뭐 땡처리 할인, 할인은 다 하고 있어요. 할인은 다 하고 있는데 여러분께 뭐 땡처리급이라고 할 만한 거는 클릭을 일단 했다 그러면 이 소, 손이 아플 정도로 클릭을 했다 그러면 기본 뭐 이백오십, 이백오십오만 남아 있다든지, 아니면 뭐 색상이 뭐 완전 오렌지, 뭐 블랙도 나오고 뭐 다른 이제 그레이도 나오는데 막 오렌지만 나와 있는 것만 뭐 색상 몇 가지 있다든지, 뭐 대부분이 그래요. 예. 그러면서 뭐 가격도 뭐 별 차이 없어요. 지금 이 얘랑 뭐 가격도 별 차이 없어요. 지금 얘 지금 출시 가격 뭐 똑같이 제가 뭐 따로 말씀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자, 고어텍스니까 뭐 딴 거 없어요. 고어텍스 등산화 자체가 방수비 투습인데 얘는 지금 이제 등산하죠. 예. 일단 자켓이하고 등산하다 보니까 우리 쿠션이나, 예, outsole이나 인솔, 예, 이런 것도 다 봐야 되겠죠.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제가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지금 이제 뭐 다 읽어드리려면은, 예, 예, 좋아하실 분 하나도 없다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뭐 방수 투습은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뭐 설명드린 거예요. 여기 지금 쭉 한 번씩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읽어보시고 이 디자인, 요즘 참 디자인이 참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하면, 예전 등산화들에 비하면 뭐 좀 현대식 감각에 좀, 좀 클래식하기보다는 좀 이제 좀 현대식적으로 좀 나오는데, 어, 좀 미래지향적이죠. 디자인이 좀 나오는데 이걸 또 좋아하시는 분이 계실 거고 옛날 또 클래식 스타일의 등산화 좋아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자, 보시고요. 예, 지금 뭐 얘 지금 출시 가격이 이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칠만 구천 원. 예, 이십칠만 구천 원에 나와가지고 칠만 구천 원. 예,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에 지금 이백팔십까지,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백칠십, 이백팔십까지. 어, 아무래도 지금 이제 겨울 쪽으로 이제 간다. 겨울로 이제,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가고 있죠. 뭐 두꺼운 양말 착용하시고, 뭐 이제 좀 방한 양말도 착용하신다 하실 분들은, 어, 한 치수 정도는 크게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신었는데 작다 그러면은 문제가 돼요. 신었는데 근데 약간 넉넉하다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신었는데 약간 발 앞에, 발가락 앞에가 약간 여유가 있다. 예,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오히려 뭐 이백팔십까지 나와 있으니까, 어, 이름은 일단 알아야겠죠. 여기 블랙야크 코스모, 코스모라고 돼 있는데, 자, 블랙야크 코스모라고만 치시면 돼요. 블랙야크 코스모. 네, 블랙야크 코스모, 블랙야크 코스모. 자, 블랙야크 코스모라고 딱 치시면은, 어, 지금 뭐 십만 원, 얘도 똑같아요. 얘도 자켓처럼 십만 원 초반대, 십만 원 초반대 주로 가격이 형성돼 있었습니다. 예, 형성되어 있다가 아예 그냥, 예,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그냥 내려버렸어요. 가격을 칠만 원대로. 칠만, 전 사이즈가 있는 상태에서 칠만 원대로 그냥 내려버렸어요. 클릭을 하시면은, 어, 이게 지금 뭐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다른 사이트에서 가더라도 이게 지금 아무리 쿠-, 쿠폰 받고 뭐 할인 받더라도 이 가격을 지금 넘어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칠만 구천 원에서 바로 구만 원대로 넘어가 버리니까 칠만 구천 원 무료에서 구만 삼천 원 무료로 바로 뛰어버립니다. 지금 최저가격 블랙야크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바로 클릭하시고, 예, 바로 클릭을 하시고요. 어, 뭐 블랙야크 매니아, 아, 그리고 또 뭐 이런 디자인이 좋다. 어, 블랙야크 제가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블랙야크 등산화에 대한 전 제, 제 개인적입니다. 한 십 년, 한 십 년, 십오 년 됐을 거예요. 제 개인적으로 블랙야크 등산화에 대한 뭐 그런 딱 큰, 딱히 뭐 큰 이미지는 없었어요. 딱히 큰 이미지는 개인적입니다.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없었는데 요즘 뭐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블랙야크뿐만 아니라 네파 뭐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들도 뭐 네임밸류가 착착착착착착 다 올라가고 뭐 있죠. 예, 근데 저는 그런데 기준을 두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뭐 블랙야크를 선호하시는 분들, 예, 뭐 사이즈 지금 다 있으니까 뭐 그리고 요 가격이 지금 요 가격이 지금이 아니고 타 브랜드도 지금 요 가격대 칠만 원대 뭐 이렇게 이백육십, 이백칠십, 일만대로 골라가면서 구입하고 칠만 구천 원 이렇게 칠십 퍼센트 할인되어 있는 고어텍스 등산화가 없어요 지금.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뭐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뭐 저야 뭐 그걸로 만족입니다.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요즘 뭐 해도 일찍 지고, 에, 해지면은 또 춥습니다. 혹시나 뭐 요즘 이제 노지로 나간다, 에, 뭐 밤낚시도 생각하신다. 그럼 필히 지금 이제 보온 의류, 보온 자켓 같은 걸 하나 꼭 챙겨주시고, 아니면 낚시 못합니다. 진짜 못해요. 예. 집 앞에 온도만 생각하시면 분, 큰일 나요. 예, 노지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이제 뭐 이제 요번 올해부터는 나도 한번 밤낚시 해봐야지 이러다가 이제 집 앞에 온도만 생각하시고 이제 노지로 딱 가시면은, 예, 낚시 못합니다. 진짜 보온 의류 한, 한두 개씩 꼭 챙기셔야 돼요. 자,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